현역가왕 삼가 난공불락이라 여겨졌던 마의 십 퍼센트 벽을 산산조각내며 전국 시청률 십 점 오 퍼센트라는 경이로운 금자탑을 쌓아 올렸습니다. 닐슨코리아 기준 이것은 단순한 숫자의 상승이 아닙니다. 식어가던 트로트의 불씨에 기름을 붓고 무관심했던 대중의 심장에 다시금 뜨거운 불을 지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현역들은 단순히 노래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무대 위에서 자신의 인생을 걸고 피와 땀을 쏟아냈습니다. 이번 에이스전은 그 절박함의 정점이었습니다. 팀의 생사를 짊어진 에이스들의 처절한 사투는 화면을 뚫고 나와 시청자들의 안방을 전율과 감동으로 뒤덮었습니다. 십 점 오 퍼센트라는 숫자는 그들의 진심에 대한 국민들의 뜨거운 화답입니다. 이제 현역가왕 삼는 단순한 오디션을 넘어 매주 화요일 밤 대한민국을 울고 웃게 만드는 거대한 문화현상이자 신드롬이 되었습니다. 무대를 찍고 전설이 되다 홍지윤, 광기 어린 한오백년으로 대한민국을 전율케 하다. 단언컨대 현역가왕 역사상 가장 충격적이고 압도적인 무대였습니다. 팀원 전원의 생사가 걸린 절체절명의 순간 에이스 홍지윤의 선택은 정면 승부, 바로 한오백년이었습니다. 전주가 시작되고 그녀가 입을 여는 순간 트롯밥이라는 사랑스러운 수식어는 산산이 부서졌습니다. 그 자리에는 오직 소리 하나로 세상을 호령하는 여제만이 존재했습니다. 홍지윤의 한오백년은 노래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핏빛 절규이자 영혼을 불사르는 굿판이었습니다. 가녀린 체구에서 뿜어져 나오는 폭포수 같은 성량은 스튜디오의 공기를 찢어발겼고 한서린 꺾이는 듣는 이들의 심장을 난도질했습니다. 그녀가 아무렴 그렇지 를 토해낼 때 심사위원들은 공포에 가까운 전율을 느꼈고 관객들은 입을 틀어막은 채 압도당했습니다. 그것은 살기 위한 몸부림을 넘어선 예술의 경지였습니다. 결과는 참혹할 정도로 완벽했습니다. 오백 점 만점에 삼백구십칠 점. 단순한 일 위가 아닌 경쟁자들의 전의마저 상실케 하는 압도적인 점수였습니다. 방송 직후 영상 조회수는 기하급수적으로 폭발하며 홍지윤 신드롬을 선포했습니다. 팀원들을 지옥에서 건져 올린 영웅이자 무대를 완전히 지배한 포식자 홍지윤은 이 무대 하나로 자신이 왜 가왕이 되어야 하는지 그 자격을 스스로 증명해 보였습니다. 열 살이 감성이 아니다 이수연, 홍지윤을 위협하는 무서운 천재. 관전 포인트, 성인 가수들을 압도하는 십 대 소녀의 미친 해석력과 감정 전달. 이수연의 무대를 보고 눈물을 흘리지 않은 사람이 있을까요? 고작 십 대 소녀가 김추자의 님은 먼 곳에를 선곡했을 때 많은 이들은 우려를 표했습니다. 사랑과 이별, 그 깊은 회한의 정서를 어린아이가 표현하기에는 무리가 있을 것이라는 편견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수연은 그 편견을 보란 듯이 박살냈습니다. 이수연은 기교를 부리기보다 가사 하나하나를 씹어 삼키며 담담하게 노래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클라이맥스에서 터져나온 감정은 웬만한 성인 가수보다 더 깊고 진했습니다. 이수연의 눈빛은 이미 수십 년의 세월을 살아낸 여인의 그것처럼 공허하고 슬펐습니다. 마스터들조차 괴물이다. 어떻게 저런 감정이 나오냐 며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이수연은 삼백구십사 점을 획득하며 홍지윤과 단 삼 점 차이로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비록 팀은 일 위를 놓쳤지만 이수연 개인의 역량은 이미 우승권임을 만천하에 알린 셈입니다. 유튜브 조회수 역시 합산 이십사만 회를 넘기며 홍지윤을 맹추격하고 있습니다. 이수연은 이번 무대를 통해 단순한 신동을 넘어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미래를 짊어질 거목으로 성장하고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그녀의 성장이 무서우면서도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눈물 없이는 볼 수 없는 베테랑들의 사투, 금잔디의 진심과 차지연의 파격. 왜 점수는 그들을 외면했나? 금잔디와 차지연, 이름만 들어도 무대를 꽉 채우는 이 거물급 베테랑들이 에이스전이라는 무거운 십자가를 짊어졌습니다. 하지만 서바이벌의 세계는 계급장도, 경력도 통하지 않는 냉혹한 전쟁터였습니다. 오라버니로 전국을 들썩이게 했던 금잔디는 자신의 히트곡을 내려놓고 진성이 인생을, 뮤지컬의 황제 차지연은 심수봉의 명곡 비나리를 선택하며 정면 돌파를 시도했습니다. 금잔디의 무대는 처절했습니다. 특유의 간드러지는 창법 대신 가슴 깊은 곳에서 끓어오르는 한을 토해냈습니다. 이십 년 넘게 트로트 외길을 걸어온 그녀의 인생사가 노래에 고스란히 묻어났고 객석은 눈물바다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심사위원들의 기준은 잔인했습니다. 베테랑에게 기대하는 안정감보다는 신예들이 보여주는 파격적인 신선함의 점수가 쏠린 것입니다. 결국 금잔디는 삼백육십삼 점이라는 그녀의 명성에 비하면 너무나도 초라한 성적표를 받아들여야 했습니다. 더 큰 충격은 차지연이었습니다. 그녀는 마치 무당이 굿을 하듯 혹은 모노드라마의 클라이맥스를 연기하듯 폭발적인 카리스마로 무대를 장악했습니다. 스피커가 터질 듯한 성량과 압도적인 연기력은 보는 이들을 전율케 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트로트 경연이라는 점이 발목을 잡았습니다. 정통 트로트의 맛을 기대했던 일부 평가단에게 그녀의 스타일은 다소 이질적으로 다가왔고 호불호가 극명하게 갈리며 삼백육십일 점이라는 충격적인 최하점을 기록했습니다. 두 베테랑의 점수는 이 프로그램이 얼마나 살벌한 곳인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 되었습니다. 이름값이나 과거의 영광은 생존을 보장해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숫자가 낮다고 해서 그녀들의 무대가 가치 없었던 것은 결코 아닙니다. 점수판은 냉정했지만 그녀들이 쏟아낸 땀과 눈물, 그리고 무대의 무게감은 시청자들의 가슴에 깊은 울림을 남겼습니다. 순위는 숫자에 불과할 뿐, 클래스는 영원하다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관전 포인트, 탈락의 슬픔을 뒤로하고 시작되는 더 잔혹한 라운드 예고. 운명의 장난 같았던 승부는 결국 누룽지 캐러멜, 홍지윤, 강혜연, 구수경, 빈예서, 소유미의 전원 생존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홍지윤의 신들린 활약이 팀원 모두를 벼랑 끝에서 구해낸 것입니다. 호명되는 순간 서로를 끌어안고 오열하는 그들의 모습은 시청자들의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나머지 열다섯 명의 현역들은 생존을 위한 마지막 사투, 피 말리는 패자부활전의 소용돌이 속으로 던져졌습니다. 결국 잔인한 탈락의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간미연, 장하온, 하이량, 강유진, 이 네 명의 이름이 호명되는 순간 현장은 그야말로 침통함 그 자체였습니다. 특히 매 무대마다 폭발적인 가창력을 보여주었던 허스키 보이스 하이량과 탄탄한 실력의 강유진의 탈락은 충격 그 이상이었습니다.
아이돌 출신이라는 편견을 깨고 트로트에 진심을 다했던 간미연, 상큼한 매력의 장하온 역시 아쉬운 작별을 고해야 했습니다. 승자가 있으면 패자가 있는 법이라지만 동료를 떠나보내는 생존자들의 흐느낌은 화면을 넘어보는 이들의 가슴까지 먹먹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남은 생존자는 단 열여섯 명. 김태연, 솔지, 숙행, 스테파니, 장태희, 홍자, 김주희, 추다혜, 그리고 누룽지 캐러멜 팀원들까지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이끄는 최정예 멤버들만이 본선 삼 차전행 티켓을 거머쥐었습니다. 하지만 안도할 틈은 없습니다. 다음 라운드의 주제는 무려 마녀사냥 이. 제목부터 등골이 오싹한 이 미션은 또 어떤 파격적인 룰과 반전으로 현역들을 극한으로 몰아넣을까요? 홍지윤은 이 기세를 몰아 우승까지 직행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수연의 무서운 반격이 판을 뒤집을까요? 잔혹한 트로트 전쟁은 이제 진짜 시작입니다. 이번 에이스전은 현역가왕 삼 가 왜 대한민국 최고의 트로트쇼인지를 증명한 한 회였습니다. 홍지윤의 압도적 실력, 이수연의 천재성, 그리고 베테랑들의 투혼까지 버릴 장면이 단 일 초도 없었습니다. 여러분은 누구의 무대가 가장 기억에 남으시나요? 홍지윤의 처절한 한오백년인가요? 아니면 열 살 이수연의 먹먹한 님은 먼 곳에인가요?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